안녕하세요, 찬이네 자전거입니다.
찬이네.
오늘 아주 특별한 녀석이 매장에 입고돼서 고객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또 고프로를 켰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트렉 도마니 SL6 모델이고요. 엔듀런스 로드 자전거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트렉 summer 이벤트를 통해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아주 파격적인 가성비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롭게 편안한 로드 자전거 구매를 원하는 고객분들 또는 카본 프레임의 전동 구동계 사양의 로드 바이크로 업그레이드, 기변을 계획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기존 오백구십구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사백칠십구만 원 할인가로 저희 찬이네 자전거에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합리적인 가격으로 트렉의 수준 높은 엔듀런스 로드 자전거 도마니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가장 큰 특징이 시마노 백오 십이 단 전동 구동계가 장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크랭크는 오십에 삼십사 티 compact 크랭크가 달려있고요. 뒤에는 십일에 삼십사 티 sprocket이 달려있고 브레이크 역시 시마노 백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었습니다. 프레임 같은 경우는 오씨엘브이 오백 카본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에 아이소피드 decoupler가 설계되어 효과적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있습니다. 엔듀런스 로드 자전거인 만큼 높은 head tube 설계가 돋보이는데요. 그만큼 허리를 덜 숙이고 부담 없는 포지션으로 road riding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새롭게 로드 자전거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는 full internal 케이블로 라인이 이렇게 스텝 밑으로 완벽하게 숨겨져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최신의 트렌드에 부합하는 설계가 아닐까. wheelset은 본트래거 패러다임 콤프 이십오 밀리미터 휠이 장착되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본트래거 알쓰리 칠백에 삼십이 씨 tubeless 세팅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최신 트렌드에 맞게끔 검은 타이어가 순정으로도 제공됩니다. 매장에는 오늘 소개하는 트렉 도마니 SL6 제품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렉 도마니 SL6 에스에스 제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동일한 사양의 구동계가 스램 라이벌 에스에스 제품이 장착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컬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인기가 많은 레드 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마노 백오 기계식 구동계 사양이 장착되어 있는 도마니 에스엘 파이브도 매장에 준비되어 있고요. 트렉에서 진행하고 있는 summer 이벤트 행사 기간 안에 매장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안내드린 파격적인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럼 찬이네 방문해서 새롭게 로드자전거 입문 또는 기변을 계획하신 분들, 전동 구동계의 맛을 한번 느껴보고 싶은 분들 많이 방문하셔서 트렉 도마니 SL6, 트렉 도마니 SL6 에스에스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그럼 매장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가자!